강남 대로변 공실, 유령 도시가 된 상권, 그리고 무너지는 부동산 불패 신화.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진 이 충격적인 광경은 단순히 불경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부의 지도가 통째로 바뀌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입니다. 왜 명동과 강남의 금싸라기 땅조차 비어가는데 임대료는 요지부동일까요? 건물주들이 버티는 게 아닙니다. 임대료를 낮추는 순간 건물 가치가 폭락하고 은행 대출 연장이 막히는 자산 붕괴의 도미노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결국 터지기 직전에 시한폭탄을 들고 있는 셈이죠. 그렇다면 상가를 떠난 그 수많은 돈은 다 어디로 증발했을까요? 자본의 흐름은 이제 눈에 보이는 콘크리트 상가를 떠나 온라인, 데이터, 그리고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영토로 무섭게 이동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목 좋은 상가가 금고였다면 이제는 목 좋은 알고리즘이 당신의 금고를 채워주는 시대입니다. 텅 빈 상가의 처참한 모습 뒤에 숨겨진 새로운 부의 기회를 보셔야 합니다. 지금 이 거대한 자본의 대이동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이 목격한 오늘 상권의 모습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본질을 꿰뚫는 당신의 혜안이 자산을 지킵니다. 내일의 흐름을 준비하는 당신의 금고였습니다.